예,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 낮아지신 예수님, 예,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한국에서 그 고층 빌딩의 그 유리창을 닦는 어, 그, 그, 그 청소해주고 하는 그런 업체가 있는데, 에, 그린 코리아라고 하는 어, 회사입니다. 그 회사의 대표는 어, 이기열 씨인가요? 그런데 어, 그 그린 코리아의 직원이 몇 명인가, 어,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예전에 에, 그렇게 이야기하던데요. 직원이 세 명, 그린 코리아, 한국의 가장 높은 육삼 빌딩이나 이런 큰 고층 빌딩 유리창을 닦는 에, 그런 에, 업체입니다. 이분이 티비에 나와서 인터뷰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고층 빌딩에서부터 그 유리창을 닦아 내려오는데 가장 높은 곳에 이렇게 그 닦다 보면 가장 높은 곳부터 이렇게 내려오면서 닦는데, 가장 그 위에서 닦을 때 가장 바람이 거세게 분다. 너무너무 자기 몸이 그렇게 가눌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바람이 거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차츰차츰 고층 최고 높은 곳에서부터 밑에까지 이렇게 쭉 닦아 내려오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몸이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바람이 거세게 그렇게 흔들리는 것을 느낀다. 그러면서 사람이 높아지려고 하면 온갖 세상에 거센 바람이 그렇게 우리에게도 부는 것처럼 그, 그분이 높은 빌딩에 가장 높은 곳에서 닦을 때 바람이 흔들리는 것처럼 우리들도 참 그런 것 같아요. 이 세상에 살면서 높아지려고 하면, 높아지면 높아지려고 하면 할수록 세상의 거센 파도가, 바람이 거세게 불어닥치는 것이 아닌가. 그렇습니다. 내가 높아져야지 하는 순간에 우리 인생은 흔들려지기 시작하는 거지요. 그런데 한층 한층 내려오며 닦는데, 내려오면서 내려올수록 그 높은 꼴, 어, 꼭대기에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그 안정감이 있고, 맨 마지막에 자신의 그 발이 땅에 닿는 순간에 말할 수 없는 기쁨, 말할 수 없는 행복, 말할 수 없는 평안함이 자기의 온 몸을 감싸는 것을 늘 느끼게 된다. 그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정말 가장 높은 곳에서는 자기 몸을 가눌 수 없을 만큼 흔들리고 거세게 그렇게 바람이 거세게 불어오지만 점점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자기 발이 땅에 딱 닿는 순간에 <laughs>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말할 수 없는 그 평안함이 자기 몸을 확 이렇게 감싼다 하는 것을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세상 가장 평안한 자리, 가장 행복의 자리, 바로 그 자리가 저 고층 꼭대기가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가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한 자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장 행복하고 가장 평안하고 행복을 느끼는 자리, 그리고 그 자리가 바로 축복의 자리가 아닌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모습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땅에 있는 우리는 욕심 때문에 높아, 높이 올라가려고 하지만 인간이 생각하는 높은 자리는 늘 바람이 거세고 흔들리고 마음이 쉼이 쉬지 못하는 자리, 바로 그 자리가 높은 자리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한층 한층 내 욕심을 비우고 내 저 맨 아래 그 낮은 자리에 왔을 때 평안함, 행복감, 그리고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찾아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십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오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하신 일이 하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일을 하셨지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의를 이루기 위하여, 의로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하신 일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특별히 한 가지 하신 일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가장 높은 하늘 보좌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신 일, 예수님이 하신 일입니다. 가장 높은 하늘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어, 보좌를 버리시고 내려오신 일. 여러분, 그보다 더 큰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하늘에서 땅으로, 그리고 땅속 밑에, 물 밑에까지, 요단강 물 밑에까지 세례를 받는 그 순간은 가장 낮은 자리인 거예요. 물, 물 밑에까지 낮아지는, 내려가신 세례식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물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세상의 가장 낮은 곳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가 오면 그 비 물줄기가 어디로 흘러갑니까? 높은 곳으로 결코 흘러가지 않습니다. 물은 가장 낮은 곳을 찾아서 계곡을 찾고 낮은 곳을 찾아서 계속 내려가다가 제일 마지막에 저 바다로 흘러가지 않습니까? 예, 가장 낮은 곳으로 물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이룬다고 하는 것은 내가 낮은 자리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낮은 자리로부터 시작되는 것. 바로 예수님이 그와 같은 의를 이루기 위해서 하늘 보좌 높은 곳을 버리시고 내려오신 사건인 것입니다. 주님이 가장 낮은 자리에 들어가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주님이 가장 낮은 자리, 저 물속까지 낮아지는 자리까지 내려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늘문이 열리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늘문이 열렸어요. 하늘문이 열렸어요. 주님이 가장 낮은 자리에 갔을 때 하나님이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이에요. 오늘 십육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낮아져서 그 물속 깊은 곳까지 잠겼을 때 하늘의 문이 열리게 되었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겸손히 자기 자신이 낮아질 때 하늘의 문이 열린다. 특별히 올 이천십구 년 시작하는 이 아침에 우리들이 어떻게 올 한 해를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보이면서 살 것인가? 여러분, 아, 매일매일 나 자신을 마음을 낮추고 우리 자신을 낮추는 그런 삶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낮아진 마음을 가지고 겸손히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매일매일 살아갈 때 하나님이 하늘의 문을 이렇게 여셔서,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늘 보좌를 보이시고 하늘의 신비함을 체험하게 하시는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낮아진 마음으로 시작하는 한 해가 되어야 할 것이다. 이것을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우리 자신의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세 가지가 열리게 됩니다. 첫째, 귀가 열립니다. 귀가. 할렐루야. 귀가 열리는 거예요. 귀가 열려. 여러분, 오늘 십칠 절 우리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칠 절 다 같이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낮아졌을 때 주님이 들은 음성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귀가 열려서, 귀가 열려. 여러분, 낮아지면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음성 들리는 줄로 믿습니다. 교만한 사람, 똑똑한 사람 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교만해가지고 똑똑하면 아유, 설교 말씀이 왜 저래? 어? 그러면서 아예 설교 말씀 듣지를 않으려고 그래. 듣지 않으려고 그래. <laughs> 이게 참 답답한 거죠. 이 교만하면 들리질 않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결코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높은 자리에 있을 때 이런 음성이 들려오겠습니까? 낮아지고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하늘의 문이 열린 다음에 들려오는 것은 내 귀를 열어 듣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온다는 사실을 우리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귀가 열려야 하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귀가 열려야 하늘문을 열, 하늘문이 열리면 내가 가장 낮은 자리로 낮아질 때 하늘문이 열리게 되고, 그 헨리 나우엔이라고 하는 영성신학자가 있는데, 그 헨리 나우엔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예일 대학이라든가 그 하버드 대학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아주 훌륭한 아주 석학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하버드에서 그 아이들을 가르치고 대학에서 교수로 있으면서는 자신의 인생 육십이 넘은 다음에 나이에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자기가 지금까지 가장 높은 곳에서 살아온 자신의 삶을 돌아보았다. 그런데 마음에 늘 평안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분이 늘 마음에 평안이 없었다. 그래서 이분이 저 캐나다에 있는 토론토에 있는 정바가 아이들을 섬기고 돕는 일을 위해서 그 시설에 들어가서 그 아이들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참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인생 가장 높은 그 하버드 대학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지 못했는데 사람들이 찾지 않는 곳에 내려가서 매일매일 그곳에서 일하면서 매일매일 가슴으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더라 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는 거예요.
그분이 그곳에서 매일매일 그 낮은 곳에서 아이들을 섬기고 그러면서 들려오는 하늘문이 열려 들려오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서 기록한 것이 헨리 나우엔의 영성일기라고 하는 책입니다. 여러분이 한번 어, 사서 한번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그, 그 헨리 나우엔이 그 정박아들을 위해 섬기면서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을 매일매일 일기로 쓴, 썼는데 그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하나님의 음성, 어떤 음성을 들었는지 한번 사서 어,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전에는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음성, 남들이 가지 않는 낮은 자리에서 일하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의 친구가 이제 헨리 나우엔에게 찾아왔어요. 어? 하버드와 예일대에서 일하던 분이 낮은 자리에 있는 그 어, 이분의 능력을 그냥 그곳에서만 두기가 아깝다. 그래서 이 하버드 대학으로 다시 돌아오라고 요청을 하기 위해서 친구들이 이제 교수님들 몇 분이 이제 이 헨리 나우엔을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간청을 합니다. 이보게, 자네 같은 석학이 여기에서 장애들을 돕는 것은 당신의 인생에 낭비하는 것일세, 낭비하는 것일세. 제발 하버드로 돌아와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가르치고 더 큰 뜻을 이루는 것이 어떻겠는가. 친구 교수님들이 찾아와서 그렇게 헨리 나우엔에게 그렇게 이야기할 때 이분이 찾아온 그 동료 교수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 높은 곳에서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음성을 나는 이 낮은 곳에서 매일매일 내가 듣고 산다네. 내가 이 어찌 이것을 빼앗길 수가 있겠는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늘이 열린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매일 듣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매일 낮은 자리에서 낮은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릴 때 매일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의 가슴에 담아두는, 그리고 그 음성으로 매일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 평안 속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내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무엇이 열리는가? 눈이 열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자신이 낮아질 때 하늘문이 열리게 되고, 하늘문이 열리게 되면 귀가 열려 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귀가 열릴 뿐만 아니라 우리의 눈이 열리는 거야. 낮아진 자에게는 눈이 열림, 눈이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고훈이라고 하는 고훈이라고 하는 시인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 고훈 목사님이 안산제일교회 목사님이셨는데 은퇴를 하셨습니다. 이분이 목회하시면서 시도 쓰고 하시는 시인인데 이 고훈 목사님이 쓴 시 중에 가장 짤막한 시가 있습니다. 그게 무슨 시인가 하면 어, 내려갈 때 보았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올라갈 때 보지 못했던 꽃 내려갈 때 보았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산을 올라갈 때는 마음이 정상에 가 있기 때문에 빨리 올라가야지, 나도 저 정상에 올라가야지 라고 하면서 산을 올라갈 때는 허겁지겁 정상에 오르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그 아름답게 하늘거리는 바람에 이, 어, 흐늘거리고 날리는 그 아름다운 풀과 꽃들을 보지 못했는데 이제 정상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순간에 내려오는 순간에 눈이 열려가지고 와, 이런 것이 여기 있었어? 올라가다가 보지 못한 꽃 내려오면서 보았네. 내려오면서 이제 여유가 있으니까 이런 꽃도 바람에 흔들리는 작은 들풀 하나도 눈에 다 들어오는 거예요. 다 들어오는 거예요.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여러분 눈이 열려서 보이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낮아진 자만 볼 수 있는 거예요. 낮아진 자만. 그렇습니다. 오직 정상 밖에는 마음에 머물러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주변의 아름다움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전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욥이요, 우리가 아는 욥은 일 장부터 사십이 장까지 욥기가 있는데요. 욥기 말씀이 사십이 장까지 있는데 일 장부터 이 욥은 인생의 고난이 계속 바닥을 칩니다. 얼마나 내려가는가? 이 욥이 인생이 낮아진까지, 낮아진 그 자리까지 바닥을 내려가는데 어디까지 내려갔다고 이야기했어요? 어디까지? 스올. 내가 이 스올까지 내려간 인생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스올이 어딥니까? 스올은 지옥이요, 지옥. 그러니까 욥이 내가 지금 인생이 낮아지고 낮아졌는데 이 지옥까지 내가 내려갔다, 그렇게 고백을 해요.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욥이 마지막 욥기가 사십까지, 사십이 장까지 있는데 사십일 장까지 그 스올까지 내려간 욥이 마지막 욥기 사십이 장에서 욥이 고백하는 고백이 뭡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전에는 하나님에 대하여 귀로만 들었었는데 이젠 내가 주님을 눈으로 배움나이다. 할렐루야. 낮아진, 스올까지 낮아진 욥의 이제는 귀만 열린 게 아니라 요 귀에서 눈으로 내려오는 데까지가 심는 거라 이게. <laughs> 그죠? 눈이 열려가지고 하나님을 이제는 내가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을 내가 눈으로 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생 가장 낮은 자리까지 간 욥, 비로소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린 사건입니다. 여러분, 가장 낮은 자리는 실패 자리가 아닌 거예요. 가장 낮은 자리는 고난의 자리가 아닌 거예요. 가장 낮은 자리는 고통의 자리가 아니라 눈이 열리는 자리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은혜의 꽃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아름다운 은혜의 꽃이 올 이천십구 년에도 여러분이 낮아지면 낮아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아름답게 바람에 흔들리는 주님이 예비한 은혜의 꽃을 여러분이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낮아진 자에게 열리는 것이 있습니다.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마지막, 길이 열린다. 할렐루야. <laughs> 입이 열린다. <laughs> 입이 열리기도 하지만 낮은 자에게 하나님이 길이 열리는 거예요. 길이. 할렐루야. 길이 열리나 길이 열리나. 그렇습니다. 여호수아서 삼 장 말씀에 보면요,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떠돌다가 광야 사십 년을 도는 순간에 길이 안 열리는 거예요. 무슨 길이 안 열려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길이 열리질 않는 거야. 여러분, 일주일이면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 길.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들어가는 길이 열리질 않는 거예요. 길이 열리질 않는 거예요.
길이 열리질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 삼 장 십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드디어 길이 열립니다. 할렐루야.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 물가에 내려가니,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하나님의 말씀을 메고 그리고 가장 낮은 물가로 내려가서 발을 첨벙 담그는 순간에 요단 강물이, 그때는 모맥이 모맥 거둘 시기에 요단 강물이 철철철철철철 넘치는 시기였습니다. 사람이 건너갈 수 없는 길이에요. 그러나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말씀을 어깨에 메고 그리고 요단강 물까지 내려가서 발에 딱 담그는 순간에 그 흐르던 물이 딱 멈춰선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요단강 물이 멈춰서고 그 요단강가로 길이 열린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열리지 않았던 광야에, 광야에서 떠돌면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길이 열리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비로소 법궤를 메고 낮은 물가에 발을 담그고 내려간 순간 하나님이 요단 강문을 열어서 모든 백성이 저 아담 성서부터 염에 이르기까지 줄을 길게 놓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이 열린 요단강을 향하여 가나안 땅을 향해 들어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여러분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낮아져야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낮아져야. 그렇습니다. 우리가 높아지고 어, 높아지면 밑으로 어, 그 길이 열리지 않지만, 그러나 낮아진, 낮아지고 밑으로 내려갈 때 길이 현실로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낮아진 자에게 임하는 거지요. 낮아진 물가로 내려갔을 때 바로 그렇게 길이 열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을 낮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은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은 물까지, 물속까지 주님이 내려가셔서 세례를 받는 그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깊은 메시지 아니겠습니까? 낮아진 그곳에 귀가 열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낮아진 그곳에 우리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놀라운 아름다운 주님이 예비한 아름다운 은혜의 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낮아진 그에게 하나님께서 길이 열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축복의 땅이 눈앞에 들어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 앞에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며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낮아지시고 또 물속까지 낮아지신 우리 주님을 그 모습 속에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깊은 메시지를 오늘 사랑하는 우리 새벽 식구들이 함께 나눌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낮아짐으로 열리는 주님 아버지, 우리의 귀가 열리고 또 눈이 열리고 또 길이 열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들이 올 한 해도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체험하게 하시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